참깨하고 콩하고 어, 모종 키우고 있습니다. 양파 마늘을 빼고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시간이. 그래서 이게 지금 육 일째입니다. 육 일째. 육 일째에 지금 콩나물 시루가 어저께하고 상당히 많이 달라졌어요. 색깔이 많이 변했죠. 어저께 이제 비닐봉지에서 뺐습니다. 어제도 말했다시피 이, 이 싹 틔우기가 좀 어렵거든요, 이게. 특히 상, 참깨 같은 경우는. 그 오, 그 참깨 모종 오 일째 이, 그 요 앞, 앞 영상에 보시면 많이 달라져 있어요. 그 어저, 어저께 하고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에, 지금 요 콩은 저는 그 무농약이죠. 화학농약 이야기입니다. 화학농약을 안 쓰면, 디디티 같은 거 이런 거 안 쓰면, 가루약 이런 거, 그 다음에 콩에 발라 갖고 또 집어넣죠. 그렇지 않으면 새한테 다 뺏깁니다. 새가 다 저어 가지고 부리로 막 저어 가지고 다 빼먹습니다. 그래서 귀찮지만은 이제 모종을 해 가지고 심습니다. 그 참깨 빼고, 아, 저 마늘 빼고 바로 넣으면 되겠죠. 마늘은 대서 마늘은 그 수확을 했는데 홍산 마늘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홍산 마늘은 늦게 캐거든요. 그리고 양파도 많이 남았죠. 그래서 이게 시기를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름을 할 필요가 없죠. 콩하고 참깨는 조금 합니다. 그래도 위에 그 비닐을 그대로 살리고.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싹 틔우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 어저께 서-, 설명했듯이, 에, 상토에 흙을, 상토에, 상토 흙에 물을 버무려 가지고 포트에 넣고 콩을 넣고 또 덮죠. 상토를 또 덮습니다. 그래 가지고 세 개, 세 개씩 비닐봉지에, 큰 비닐봉지 있죠. 거기에 담아 가지고 사흘간, 사흘간 넣으면 되고요. 그럼 싹이 틉니다. 그럼 습도하고 온도하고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지금도 추워요. 아침에. 유월달인데 아침에 추워가지고 이게 될지, 뭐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낮에는 덥습니다. 또 여름처럼 그래요. 그 참깨 같은 경우에 그 콩은 삼 일 비닐봉지 넣어가지고, 참깨는 사 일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삼 일 만에 뺐거든요. 어저께하고 비교해 보세요. 어저께는 뭐 거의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렇죠. 저기는 거의 없었는데 여기도 보면 많이 나왔죠. 지금 요 늦게 나오는 것도 있고, 참깨는 봉지에 사 일 넣는 게 좋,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게 싹이 잘 트는 것 같아요. 이 씨앗은, 이 씨앗은 작년에 수확한 겁니다. 참깨 수확한 거. 그걸 집어넣은 거고요. 어, 요거는 그 콩 키운 거, 콩 키운 거. 뭐 산 게 아니고. 그러니까 모종값이 안 들어가는 거죠. 한 판에 이거 만 원 넘잖아요. 콩 같은 거, 참깨 같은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 이 상당히 비용 들겠죠, 이거. 많이 해놨어요. 그렇죠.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저께 아침에 물 주고, 물 주고, 방제액, 우리 방제액 있죠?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거기 있습니다. 그걸 쳐줬습니다. 약해 없습니다. 어린 잎에도 약해 없습니다. 전부 생약 성분이기 때문에 한방이죠, 한방. 뭐 할미꽃 뿌리 우린물, 고사무리물 막 이런 거 쓰니까. 지금 안 뺏겼죠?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만약에 무농약으로 요만큼 올라오면 디디티 같은 거, 그, 이 막 위에 가루 농약 같은 거 막 흩어 놓잖아요. 참깨도 그렇고 뭐 들깨도 그렇고 다 그래요. 만약에 안 했다 생각해 보세요. 이거 보세요. 콩을 이고 올라오잖아요. 그럼 요걸 콕 찍어 먹는다니까, 새가. 콩을 심으면 땅을 후벼 가지고 콩을 빼먹든지, 또 운 좋게 살아서 올라오면 위에 머리를 찍어 먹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노지에서 무농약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불가능입니다. 불가능. <laughs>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포트에서 키우는 수밖에 없죠. 참깨도 보세요. 이거 나방 애벌레 이런 것들이 이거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 이 방제액을 안 쳐주면 다 죽습니다. 키울 수가 없어요. 전에 키우다가 콩 키우다가 직파이가 키우다가 포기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물을 줄 때, 물을 줄 때 한쪽으로 쏠리면 이게 씨가 휩쓸려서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물 줄 때 조심하고요. 물 줄 때도 슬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줘야 됩니다. 만약에 멈췄다 그러면 물이 한쪽으로 쏠리겠죠. 그러면 거기에 파여 가지고 씨가 쓸려 나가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벌레가, 아주 작은 벌레들이 갉아먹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방제액 있죠. 친환경 방제액. 요걸 갖다가 이렇게 치주면 됩니다.
많이 쳐줘도 돼요. 약해도 없고요. 어, 벌레 안 달라듭니다. 다 지켰습니다. 작년에도 이거 지켰었잖아요. 이 안 하면, 안 하면 이게 벌레들이 거의 목숨 걸고 달라듭니다. 하면, 하면 지킬 수 있어요. <laughs> 이제 이게 참깨가 이게 엄청 귀찮거든요. 털기도 어렵고 콩도 마찬가지고 막 이런데, 어, 된장을 담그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걸로 된장을 담궜다 그러면 정말 끝내주는 거죠, 이게. 어, 저번에 제가 대, 된장을 담궜었거든요. 된장을 큰 단지에 한 단지 담궜는데 그 담, 담그다가 죽을 뻔했습니다. 그 큰 단지에 담아 가지고 지금 몇 년 동안 먹었는데 된장이 다 떨어져 가요. 그래서 콩을 키웁니다. 그러면 무농약 무비료 국산 콩으로 어, 저는 그 소금물을 만들어 가지고 그 메주를 담그잖아요. 이제 그 콩 삶고 이런 거는 뭐 우리 그 아궁이가 있으니까 삶아 가지고 메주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소금물에 담그죠. 그 소금물을 에, 산에 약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초 같은 거 이렇게 먹으면 습고 뭐 이렇게 맛에 영향을 주는 약초가 있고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런 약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처손 같은 거 이런 거 산에 있죠. 부처손, 뭐, 뭐 석이버섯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엄나무, 가시오가피 이런 거, 어, 그런 거를 물에 고웁니다. 음, 저 단지 하는데 여섯 번인가 일곱 번 고았거든요. 한 번 고우는데 한 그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고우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번, 일곱 번 해보세요. 어마어마한 시간이 들죠. 그래서 그 물, 물에다가 소금을 타가지고 메주를 담그거든요. 이게 숙, 숙성이 되니까 상당히 맛이 있더라고요. 그걸로 막장을 만들면요, 막장 엄청나게 많이 먹어요. 또 그렇게 또 짧게 안 하니까 그 딱 된장 안, 안 썩을 만큼 딱 이렇게 최대한 안, 안 짧게 이렇게 담기 때문에 막장 담아 놓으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약도 되죠. 약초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간장 자체가 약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나물 무쳐 먹으면 그 간장으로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clears throat> 그, 그것도 거의 반 이상은 다 이 뺏기고 <laughs> 워낙 많이 담궈 놔니까. 근데 그 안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그게 너무 힘들었었어요.
뭐가 힘드냐 하면 그 물을 고우는 게, 물을 고아야 거기다가 이제 소금을 타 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 된장을 담그는데 물 고우는 게 거의 뭐 일주일 이상 또 모아 놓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철에 해서 뭐 상하는 건 없었는데 아무튼 그게 제일 힘들었고요. 물 고아 가지고 그냥 소금물로 하면 되는데 소금도 그 칠 년 팔 년 된 소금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달아요, 소금이. 그러니까 이렇게 담, 담궈 가지고 이제 막장을 만들면 쌈 싸 먹을 때 정말 맛있어요, 이게. 그 콩도 제가 그 이 국산 콩을 구해 갖고 했거든요. 그때는 못 키워 가지고 바로 옆에서 농사 지은 거 빼들어 가지고, 이 각 가정마다 자기 먹을 것만 키우기 때문에 잘 안 내놓는다고 해요, 국산 콩이거나. 그래서 이제 그, 그걸 뺏어 가지고 빼, 그 강탈하다시피 뺏어 가지고 된장을 담갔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키워 가지고 하려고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예. 그 삶아 가지고 으깨 보면, 콩을 으깨 보면 국산 콩은 상당히 부드럽거든요. 근데 중국산은 왜 그런지 그게 안 물러져요. 이렇게 으깨면 사람을 이기려고 덤빕니다. 한번 으깨봐라 하면서 막 덤비는 것 같아요. 뺨이 있으면 뺨을 몇 대 때려 가지고 으깨야 될, <laughs> 으깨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주 그 당돌하더라고, 그 저 중국산 콩 이런 거는. 근데 국산 콩은 아주 잘 그 이겨지거든요. 좀 특이하더라고. 그 똑같은 콩인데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안 으겨져요, 중국산은. 근데 국산은 잘 으개지고 메주 만들기도 좋고요. 조금만 힘주면 다 문드러지고 이러니까 메주 만들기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 이제 그 참깨가 어제하고 많이 변했었고, 변했고요. 콩도 많이 변했습니다. 콩나물도 키워 먹고 있는데, 요거 이제 다 수확하면 메주도 만들고 콩나물도 키워 먹고 두유도 만들어 먹고 이럴 겁니다. 요즘은 두유 만드는 기계도 있더라고, 가정에서. 두유도 만들어 먹고 이렇게. 어, 꿀이 있으니까 꿀하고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되겠죠. 콩은 활용도가 좀 높은 것 같아요.